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고 있는 얼릉와요입니다. 아, 요즘 날씨가 허벌나게 춥지 않나요? 제가 경기 북부에 사는데 최저 기온이 뭐 영하 십팔 도, 십육 도 그렇게 됩니다. 어우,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조금 따뜻한 아래쪽 지방을 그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도 쪽에 있는 곳이고요. 어, 체육공원에서 즐겁게 노지 캠핑과 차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지금 간 날이, 제가 여기 간 날은 그렇게 춥지가 않았는데 비가 좀 왔어요. 그래서 좀 앞이 좀 안 보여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 아름답게 제가 찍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요 뚝방길에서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쭉쭉쭉쭉 가다 보면은 아름다운 곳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곳이 나오는데, 어, 저기 플랜카드가 붙어있네? 어, 캠핑이 금지됐나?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파크 골프장을 만드니까는 저 짝으로 캠핑을 즐길 분들은 저 짝으로 내려가서 아래쪽에서 하라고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럼 그 아래쪽으로 저 짝으로 가시면은 그 짝은, 어, 노지 캠핑과 차박을 즐길 수 있는 허락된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름답게 관리가 되는 수세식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밑에 쪽 청도 쪽이라서 어, 강원도나 경기 북부보다는 훨씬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이 운동시설, 요런 간단하게 운동시설이 있고 그 담장 너머로 이제 잔디밭이 있는데 거기는 아마 파크 골프장을 조성한 그런 데 같고, 여기를 벗어나면은 요렇게 어, 앞에 뭔가 보이지 않나요? 안 보이시나요? 어, 저 앞에, 네, 요 짝으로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를 맞고 있지만 창문을 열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옆에서 볼 수 있는 뷰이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제가 보여드리고 한번 저 짝으로 가서 쭉쭉쭉쭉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잔디구장으로 되어 있어요. 잔디로 되어 있고 평탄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차들 그냥 아무데나 그냥 딱 갖다 놓으면 평탄화 된 거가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달리는 요 주변도 어, 이거는 포장된 길이 있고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 요 잔디구장 안에서는 평탄화가 잘 돼 있으니까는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초반부에 내려올 때 보시면은 내려올 때도 어렵지 않게 네, 포장이 돼 있는 길로 아름답게 내려왔습니다.
요렇게 쭉쭉, 오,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 오는 상태고 오늘 평일인데 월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거 찍은 날이 평일인데도 캠핑을 즐기는 분이 많아요. 지금 제가 오른쪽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좀 이따 한 바퀴 돌고 반대쪽 강가 쪽 위주로 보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상당히 깁니다. 길어요. 쭉쭉쭉쭉 가고 있는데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넓은 곳이고, 그리고 바로 앞에 강가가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view를 보면서 즐겁게 노지 캠핑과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밑에 지방이라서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훨씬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노지캠핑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즐기시고 집에 가실 때는 혼자 가지 마시고 꼭 데려온 악어들, 데려온 쓰레기와 함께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 노지캠핑 장소가 모든 분들이 아름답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됩니다. 물론 이쪽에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지만 되도록이면은 많은 분들이 와서 쓰레기를 거기다 다 버리고 가면은 아마 포화 상태가 될 거예요. 이렇게 평일날이면 모르겠지만 토요일, 일요일은 사람이 좀 더 많아지잖아요. 그때 되면은 거기다 다 버리고 가면 진짜 포화 상태가 되니까는 웬만해서는 쓰레기는 어, 집으로 함께 데려가서 집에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돈을 내지 않고 무료로 사용을 하는 곳입니다. 입실 시간이 없고 퇴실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즐기고 싶으실 때 즐기시면 됩니다. 단지 자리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즐기시고 집에 가고 싶을 때 가시면 되고요. 그게 노지 캠핑의 최고의 장점 아닐까요? 요즘 펠렛 난로 갖고 가서 안 식었는데 열한 시까지 어떻게 빼지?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어, 화목난로가 안 식었는데 어쩌지? 어, 괜찮습니다. 다 씻고 찬찬히 가셔도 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돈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얼릉와요 채널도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돈이 들어가지 않고 무료로 모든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가 올리는 영상 중에 하나라도 마음에 드셨다, 한 번이라도 어 여기 가봐야겠다, 한 번이라도 이쪽에 갔었다, 제가 소개하는 곳을 향해 갔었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다음에 올리는 영상을 조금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빨리 만나는 사이에 왼쪽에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곳을 만났네요. 네, 저기는 쓰레기 버리는 곳인데, 어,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서 배출해 달라고 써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가져가시고 어쩔 수 없는 경우는 해당 지역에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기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어, 이 짝으로 내려오진 않았고 저는 저 짝, 저쪽에 저 짝, 어, 파크 골프장 있는 그 짝으로 해서 내려왔고요. 어, 여기 이름을 설명을 드려야 찾아오지요. 여긴 청도에 있는 금천체육공원을 검색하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아름답게 안내를 해 주실 것입니다. 네, 그 검색한 거를 따라서 오시면 되고, 화장실이 저쪽에 있는데 화장실이 아까 전에 그 파크 골프장 쪽에서 그 뚝방길로 올라가면 있거든요. 그쪽에 제가 지나가면서 한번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요 위에 왼쪽은, 어, 천막이 있기 때문에 쬐깐한 텐트 뭐 이렇게 자립될 수 있는 걸 치시면은 비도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네, 요쪽에서 제가 달려왔었죠. 저기 하얀 집 보이죠? 저, 저 집은, 어, 남의 집입니다. 들어가지 마십시오. 저긴 들어가지 마시고 저 위에 벽돌로 된 집 보이시죠? 주황색 보이고 거기가 오늘의 아름다운 화장실, 관리가 잘 되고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아, 속안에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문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는 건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는, 어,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